꽃이 너무 예뻐요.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Hi 안녕 여러분. 꽃순이. 꽃샘이에요. 꽃샘. 꽃샘. 우리는 꽃샘. 우리 모두 꽃샘. 야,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정취는 종류도 다양하다. 맛있는 것도 많고. 우리 집 앞이에요. 우리 동네예요. 진짜야. 집 앞이에요. 안 돼. 소국인가 이거. 얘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이쁜 이들이 너무. 이 집 주인은 특이해. 참 특이해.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사장님하고 언니가 참 또 특이해요. 참 독특하신, 스페셜하신 거지. 스페셜. 스페셜 나를 닮은 주인. 언니 오빠 예쁜 꽃을 기쁨을 줘서 감사해요. 오, 너무 앙증맞은 꽃. 이렇게 하기가 쉬워. 꽃을 그냥 허브꽃인데 허브도 꽃이 펴. 손님도 있어요. 오, 예뻐요. 한결같은 이 뭐지? 이 뭐야? 이 집 아닌데. 이거 아니고. 아, 세상에 다 여기도 이쁜 거. 이쁜 이들 많이 갖다 놨네. 아니, 꽃은 뭐야? <laughs> 꽃 종류도 많고. 그래서 손님이 뽀글뽀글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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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앞에 체육시설. 운동장, 체육원, 체육시설. 수영장도 지금 하고 있는데 체육시설에 운동 안 받고 왔네. 아침 운동. 꽃이 이뻐서. 진짜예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이쁘죠? 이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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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연 씨. 이쁘요. 보라요. 얘는 나물이에요. 먹는 거에 데쳐가지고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부침개 먹어도 맛있고요. 시골에는 먹을 게 천지예요. 봄이 되면 산애들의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 알겠죠. 커피 마시고 싶다. 모닝커피. 모닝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갈까요?
기분 좋은. 여기 수제 아침에 지금 요플레 하나 먹었는데 <laughs> 요플레가 진짜 끝내줘. 끝내줘요, 끝내줘. 여기 어디냐고요? 타니, 이현동 타니 커피 앤 브런치 테이크아웃도 되고 타니. 먹고 싶다. 수제 요거트 과일하고 잔뜩, 과일이 잔뜩 들어가가지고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살쪄요. 참아주세요. 근데 쉽지 않아요. 오늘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
주문을 했나?
꽃이 너무 이뻐요. 동네 아가씨들이 바글바글. 동네 아저씨 아줌매들이 바글바글. 아재들 아줌매들. 경상도는 아재. 아재 갑니다. 아재. 아재들 아줌매들. 시끌복작하네. 아침부터. 이거는 좀 찍어야 돼요.
묵실에 하는 사람.
이쁘요.
아따 우리 손자는
이쁘요.
내 아는 형님인데.
난 자꾸 쉬고. 이쁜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쭉 한 방에
그거 시키면 안 되는데.
단체로 찍었어요. 단체 사진. 이렇게 많이. 여기는 얘네들이 자연방생 해가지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타니였습니다. 지금까지 커피 앤 브런치 테이크. 가자. 가시죠. 저거 먹으러. 저거 맛있어요. 수제 요거트. 감사해요. 오늘도 수제 꽃샘 같은 하루, 좋은 하루, 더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잘생. See you next time. Thanks mama, love you. Watching TV. Thanks mama, love you. God you. 오케이. Bye.